안녕하세요. 1일 1페이지 국어 365의 저자 장동준입니다. 먼저 이 책을 쓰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근무하고 있는 학교의 학생뿐만 아니라 강남인강과 그 다음에 EBSI에서 강의를 듣는 전국의 수험생들이 최근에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게 있어요. 바로 뭐냐면 국어시험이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 심지어 학부모님들도 어떻게 하면 자녀가 국어시험을 잘 볼 수 있을지를 많이 질문하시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국어의 기본기를 갖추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국어 문제일수록 개념이 부족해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에는 기본기가 중요하죠. 국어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왜 국어 365를 갖다가 집필하게 됐냐면, 시중에 출시된 문제집이나 이제 이론서를 보면 너무 개념 설명이 추상적이고 장황해요. 그래서 그런 책으로 공부하면 이제 학생들이 쉽게 지치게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국어 공부의 끈을 놓지 않고 꾸준히 공부할 수 있도록 혼자서도 열공할 수 있는 그런 책을 만들어 줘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메이트북스와 인연이 닿아서 이렇게 국어 365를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지 말씀드릴게요. 1일 1페이지 국어 365에는 365개의 국어 개념이 들어있습니다. 국어는 아시다시피 이제 크게 6개의 영역으로 나뉘는데요. 화법, 작문, 언어, 매체, 또 문학, 독서로 나뉘게 되잖아요. 그래서 각 영역별로 반드시 알아야 하는 기본 개념들을 갖다가 수록했고요. 그 다음에 저에게 1대1 과외를 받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야기하듯이 되게 친절하게 쉽게 개념을 서술했습니다. 그리고 이 개념을 배운 다음에는 이제 OX 퀴즈를 통해서 배운 내용을 다시 확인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책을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어의 6개 영역 중에 자신이 유독 취약한 영역이 있을 것입니다. 자, 그 영역을 중심으로 하루에 한 페이지씩 공부하세요. 만약에 자, 국어 공부에 뭔가 자신감이 좀 생겼다. 자, 국어 365를 쭉 보니까 뭔가 좀 더 재밌고 더 공부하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면 그 이상, 한 페이지 이상 공부해도 뭐 상관은 없습니다. 뭐 두 페이지, 세 페이지 괜찮아요. 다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이렇게 산을 올라가듯이 개념을 정복해가면서 성취감과 희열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개념은요, 무조건 암기하지 마세요. 무조건 암기하지 말고 반드시 이해를 한 다음에 암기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복습을 할 때에는 스스로 개념을 설명할 수 있는지, 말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군가에게 설명을 할 수 있어야 개념을 제대로 안다고 말할 수 있으니까요. 맞죠?
그리고 OX 문제를 풀다가 틀린 문제가 있다면 다시 개념을 읽으면서 머릿속에 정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또 이제 기출문제를 풀면서 모르는 개념이 나오면 사전을 찾듯이 국어 365를 활용해 주시면 모르는 개념을 바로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작년부터 코로나19가 확산되면서 학생들의 학습 격차가 너무 커졌어요. 학습 격차가. 그래서 당연히 국어 학습의 격차도 상당히 커졌는데요. 공교육의 방패 역할하는 교사로서 이 책이 우리 국어 365가 학생들의 학습 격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